게 여기랑 여기에요. 지금 이쪽 라인에 있는 이 라인에 있는 거 이렇게 잡고 있잖아요. 그래서 손을 안 잡고 있어서 상대방이 이제 엉덩이 빼는 사람이 있는데 이제 손 짚고 일어나는 사람이 있어요. 이 손 짚고 일어나서 이렇게 위로 뛰는 사람이 있어요. 이렇게 뛰어서 눌러요. 이렇게 눌릴 수 있어요. 이렇게 니온벨리로. 이 오른손으로 허리를 끌어안으면 돼. 이 오른손으로 등 뒤로 가서 허리를 끌어안아요. 이렇게 등 뒤로. 손 짚고 일어나서 돌아요. 이렇게. 그래서 백 포지션 점유하시면 돼요. 이렇게. 예, 가서 상대가 이제 포지션에 두고 일어나면 이 손을 허리 잡고 따라가. 이렇게. 그 다음에 이제 무릎을 꿇어. 그립 안 놓고 있어요. 이렇게. 허리 매달려서 끌고, 그 다음에 이쪽 엉덩이를 깎아내려요. 딱 세우고 이렇게 깎아내려서 무겁게 만드는 거예요. 이거나 이거나 잡고 돌 때 오른손 놓고 여기 걸어. 여기서 이렇게 매달리면서 다리가 교차. 그 다음에 여기 허벅지를 여기다 걸어요. 걸고 이쪽 골반 엉덩이를 이쪽으로 깎아내려. 대고 이렇게 깎아내려. 그러면 상대방이 좀 못 도망가요. 자, 이것도 한 번씩.